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지수함수의 기본꼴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은 지수함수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평행이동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부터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y는 에프엑스라는 아이가 있을 때, 자, 얘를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키고, 자, y축으로는 n만큼 평행이동시켰다. 자, 그러면 x 대신에는 x 마이너스 m을 대입하고, 자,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n을 대입하면 되죠. 자, y 마이너스 n, 자, f, x 마이너스 m. 자, 요때 마이너스 n이 우변으로 넘어오면, 자, y는 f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자, 요렇게 평행 이동한 형태가 될 겁니다. 지수함수의 기본꼴은 y는 a의 x승이었죠. 얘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n만큼 평행이동시키면 y 마이너스 n, 그 다음에 a, x 마이너스 m승. 자, 이렇게 될 거고, 요 마이너스 n이 넘어가면 y는 x 마이너스 m 플러스 n, 평행 이동한 형태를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보면, 자, y는 삼의 x승이 있죠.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y축으로 자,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시켰다. y는 마이너스 이니까 이제 플러스 이가 되죠. 이제 부호가 반대니까. 자, 삼에 x가 마이너스 일이면 부호가 반대 x 플러스 일을 대입하죠. 자, 따라서 자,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이가 넘어가니 자, 마이너스 이, 평행 이동한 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뭐 함수식이야 기본 공식대로 이렇게 구하면 되는데, 이제 문제는 요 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그릴 수 있느냐, 이제 그게 중요한 거죠. 우리가 보통 어떤 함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를 판단하는 기준은 뭐냐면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느냐, 그걸로 판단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함수를 출제하는 출제자는 이 아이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수 있을까, 항상 그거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출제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 자, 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함수를 판단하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상수가 의미하는 게 바로 점근선이라는 겁니다. 자, 원래는 x축이었던 점근선을 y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했기 때문에 새롭게 평행 이동된 새로운 함수의 점근선이 바로 요 상수를 나타낸다는 것. 자, 우선은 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때 요 상수를 통해서 점근선의 방정식을 판단한다. 자, 이제 두 번째는 y절편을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얘 y절편은 x 대신에 영을 대입한 거죠. 삼의 일 승 마이너스 이는 자, 일이기 때문에 y절편은 자, 일이 되겠네요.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점근선을 구하면 되겠죠. y는 자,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y절편은 자, 여기 자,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 기본꼴은 y는 삼 엑스이기 때문에 증가하는 함수입니다. 자, 그러면 y는 마이너스 이를 점근선으로 하고, 자, y절편은 자, 일인 증가하는 지수함수는 뭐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자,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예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보겠습니다. y는 사 곱하기 이엑스승 더하기 일. 이 그래프는 y는 이엑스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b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a와 b를 구하라. 자, 요 놈을 한번 보도록 하죠. y는 사의 이엑스승 더하기 일. 요 사는 이의 제곱이죠. 이의 이엑스 플러스 일. 자, 이의 이승과 이의 x승을 곱하면 자, 지수의 합에 의해서 x 더하기 이 더하기 일. 자, 요렇게 평행 이동한 지수 형태가 됐네요. 얘를 이제 평행 이동의 관점으로 본다면 얘 이제 기본꼴을 확인해야 되죠. 얘는 기본꼴은 y는 이엑스승입니다. 얘를 x 대신에 자, x 더하기 이가 들어갔기 때문에 부호 반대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고, 자, 상수가 플러스 일이죠. 얘는 그대로 부호를 유지시켜서 이제 y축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네요. 자, a 값은 자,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b 값은 자, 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자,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그래프를 연습 삼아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처음에 뭘 판단하자고 했죠? 점근선을 판단하자. 자, 얘로부터 자, 점근선은 자, y는 일이라는 걸 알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x에다가 뭘 대입하자? 자, 영을 대입해서 자, y절편을 구하자. 이의 제곱 더하기 일, 곧 자, 오가 되겠습니다. 자, 점근선은 일이네요. 자, y절편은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리고 기본꼴은 y는 이엑스, 곧 증가함수네요. 점근선 y는 일, y절편은 오, 그리고 증가하는 함수. 자, 얘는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다음 예제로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잠깐 멈춤하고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시죠. 자, 얘는 답은 금방 구할 수 있죠. 자, 요 상수항이 이제 점근선을 나타난 아이이기 때문에 그래프의 점근선의 방정식은 일이다. 따라서 이제 사 번이 바로 정답이 되는데, 우리가 얘는 이제 공부한다는 의미에서 이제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 한 번씩 확인해 보고 또 요 그래프의 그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주어진 함수를 적어보면 삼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승 더하기 일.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굉장히 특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지수의 x의 계수가 자, 이로 되어 있네요. 이 강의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항상 그래프를 판단할 때는 이제 기본꼴과 평행 이동의 관점에서 보자고 했었죠. 자, 기본꼴을 판단할 때 밑이 삼이기 때문에 저 y는 삼의 x승이다. 자, 이렇게 판단하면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자, 요 x의 계수에 자, 이가 있기 때문에 자, 요 식은 우리가 지수 법칙에 의해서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지수를 이로 묶으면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더하기 일. 자, 얘를 다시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삼의 제곱에 자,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삼의 제곱은 구이기 때문에 얘는 구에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얘 밑은 자, 구가 되는 겁니다. 곧 요 x의 계수가 일이 아닐 때는 삼의 요 제곱이 밑이 되는 거고, 따라서 얘의 이제 기본꼴은 y는 구 엑스승이 되는 거죠. 자, 얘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죠? 자, 이분의 일만큼, 플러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하였고, 자, 이제 y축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을 한 겁니다. 자, 그래프까지 한번 그려볼까요? 자, 먼저 점근선을 판단해야죠. 자, 요 놈이 점근선을 나타냅니다. 곧 y는 일. 자, 두 번째는 y절편. 자, x에 영을 대입하면 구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 자, 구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구의 이분의 일승 분의 일 더하기 일이죠. 자, 구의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는 자, 루트 구네요. 루트 구분의 일 더하기 일. 루트 구는 삼분의 일, 곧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자, y절편은 삼분의 사. 자, 기본꼴은 자, 여기 있네요. 자, 증가함수. 점근선 y는 일, y절편 삼분의 사. 자, 일보다 삼분의 일만큼 큰 요점을 지나네요. 기본꼴은 y는 구 엑스. 자, 증가함수. 자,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볼까요? 치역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자, 점근선이 y는 일이기 때문에 치역은 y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해야죠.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기본꼴이 y는 구 엑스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감소가 아니고 증가한다라고 해야죠. 자, y는 구 엑스승을 x축으로 일만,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자, 아니죠. 자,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했죠? 자, 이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했고, 자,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했습니다. 따라서 요놈이 아니고 이분의 일이 들어와야겠네요. y는 구분의 일 x의 그래프와 y축에 대하여 대칭 거는 그냥 y는 자, 구 엑스승. 자, 요게 이제는 구분의 일 엑스승과 대칭인 거고, 얘는 그것을 다시 x축으로 이분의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 이동한 형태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지수함수의 평행 이동한 형태의 함수식을 구하는 거는 그닥 어렵진 않죠. 중요한 거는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이제 정확하고 빠르게 그릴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것을 연습하기 위해서 먼저 점근선을 판단하고, 그 다음에 자, y절편을 정하고 그 그래프가 증가함수인지 감소함수인지, 곧 밑이 일보다 큰지 일보다 작은지, 자, 그걸 판단해서 그래프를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그리는 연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